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은주 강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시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해 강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첫 시간이니까 가볍게 오리엔테이션 하고 그 다음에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 제가 오리엔테이션에서 말씀드릴 거 한 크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에 대한 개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문제가 어떻게 구성되는가, 시험 일정, 제가 강의하는 교재 안내, 제 강의의 특징, 당부의 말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 FAT 일 급 시험은요, 국가공인 자격시험이고 한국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강의 끝나고 나서 여기 제가 적어드린 홈페이지 있죠. 여기 꼭 회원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접수도 하고 교육용 프로그램도 다운로드 받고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 같은 것도 다운로드 받아서 연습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자, 시험은 이론 삼십 점, 실기 칠십 점, 합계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자, 우리 시험 프로그램은 더존 비즈온에서 나온 스마트 A라는 프로그램으로 시험을 봐요. 자, 문제가 자, 이론 삼십 점, 실기 칠십 점으로 구성됐는데 이론은 한 문제당 삼 점씩 해서 객관식 문제 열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런데 재무회계라는 부분이 있고 부가가치세가 있어요. 보통은 재무회계가 자, 일곱 문제 곱하기 삼 점에서 이십일 점이 나오고 부가가치세가 세 문제 곱하기 삼 점에서 구 점, 이런 식으로 주로 출제가 되더라고요. 자, 실기는 기초정보관리에 의해 거래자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분개를 해서 이걸 프로그램에 기록하는 거예요. 부가가치세 신고서와 관련된 거, 결산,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잘했는지 검토하는 거, 실무 수행 평가까지 해서 육십이 점이 출제가 되고 회계정보 분석에서 팔 점이 출제가 됩니다. 시험 일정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한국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문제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지금 강의 드리는 시점에, 시점에서 공개된 일정을 쭉 한번 적어봤는데요. 혹시 이게 뭐 나중에 변경될 수도 있고 아니면 육십팔 회까지 제가 적어드렸는데 나중에 뭐 육십구 회, 칠십 회 확인하고 싶다. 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딱 보기 편하게 홈페이지 들어가자마자 눈에 딱 띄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험이 있는데 비대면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노트북에 그 카메라 기능이 있다거나 아니면 데스크탑만 있으면 그 웰캠 있죠. 그냥 뭐 인터넷에서 조금 이제 적당한 거 하나 구입을 하셔가지고, 자, 이거 이제, 이제 집에서 또는 혼자 사무실에 있을 때 나와서 이제 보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그런데 이제 시험 시간이, 자, 일단은 이제 응시하는 분이 뭐 이거 응시자와 이제 실제 시험 보는 사람이 맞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환경 설정도 검토해야 되고 했는데 뭐가 잘 안 돼요. 그러면 또 이게 진행하는 사람이 좀 뭔가 이제 도와주기도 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신분 확인 및 환경 점검, 자, 이렇게 이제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사 시부터 십오 시까지, 그러니까 육십 분 동안에 문제를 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육십 분이지 두 시간을 여러분들이 앉아 있어야 돼요. 이게 초창기에는 이제 문제를 다 풀잖아요. 그럼 이제 종료하고 이제 아, 그래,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하고 이제 시험을 마칠 수가 있는데 이게 좀 방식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다 보니까 부정행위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그 시험이 좀 이게 시, 오후 세 시가 딱 돼야지 시험 종료할 수 있게끔, 자, 이렇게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그 다음에 교재가 있는데, 자, 박문각에 나와서 나온, 박문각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에프에이티 회계실무 일 급 이천이십삼 년판으로 강의를 합니다. 근데 이걸 또 못 찾으시는 분 계실까봐 저자 이름도 적어봤어요. 한 다섯 명 정도 있는데 뭐 공경태 외 이 저로 하고요. 그리고 뭐 그냥 뭐 여기는 없겠지만 이천이십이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책으로 좀 수업을 들으셔야지 되겠고요. 가끔 가다 보면 다른 저자 책으로 수업 들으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안 되고 이 책으로 수업을 들으셔야 됩니다. 저 그리고 제 강의의 특징이 있는데 보통 이제 어느 선생님들이나 제 강의는 알기 쉽고 재미있게 강의합니다. 다 이렇게 얘기하지 내 강의는 어렵고 지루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 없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제 강의는 알기 쉽고 재밌습니다 이렇게 말해봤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또, 또 물론 이제 노력은 하겠지만, 그리고 제 강의의 특징이 카톡 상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요, 이제 이 강의 끝나고 이제 이게 일 강이잖아요. 이 강 시작할 때 제 카카오톡 아이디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다 카카오톡 이거 하시죠? 그럼 저 이제 친구 추가하시다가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뭐 게시판에 질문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저한테 직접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금요일 날 한 저녁 한 일곱 시쯤에 공부를 하다 궁금한 점이 생겨요. 그래서 고객센터 게시판에 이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그땐 이미 직원이 퇴근을 했겠죠. 일곱 시면. 그리고 나서 토요일, 일요일 쉬겠죠. 월요일 날 담당 직원이 출근을 했는데 어 질문 게시판에 질문이 올라왔네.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해요. 그래서 김은주 선생님 질문에 답변 좀 해주세요. 그럼 또 이제 제가 그거 보고 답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금요일에 질문을 했는데 월요일, 월요일이나 화요일이 돼서 답을 듣거든요. 너무 늦어요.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 카톡으로 직접 문의하시는 게 낫고, 또 물어보실 때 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 뭐 구십팔 페이지에 오 번 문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이 강의하는 책을 항상 휴대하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문제 핸드폰으로 한번 사진 찍어가지고 카톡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보다 빠르고 편하게 답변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그리고 당부의 말씀. 자, 첫 번째로 공부하는 습관 들이기. 자, 앞에서 시험 시간 얘기했죠. 환경 설정 이런 거 검토하는 시간까지 감안하면 여러분들이 두 시간 정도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이 들여져야 돼요. 그래서 좀 이게 학생이신 분들은 괜찮은데 오랫동안 좀 공부에 담을 쌓았다. 그런 분들은 그래도 한 시간, 한두 시간 정도 집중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그리고 두 번째로 강의에 집중. 이게, 이게 딴짓을 하고 싶은 막 유혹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컴퓨터로 강의 틀어놓고 핸드폰으로 카톡을 한다든가 아니면 유튜브를 본다든가 아니면 게임을 한다거나 이런 충동 충분히 느낄 수 있지만 참아주세요. 그냥 수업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선생님들과 다르게 어떤 선생님들은 강의 하나가 뭐 오십 분에 뭐 한 시간 막 이래요. 근데 제 강의는 그냥 좀 짤막짤막하게 끝날 겁니다. 한 뭐 이십 분 정도? 그러니까 남들이 육십 분 강의할 것 저는 이십 분씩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다가 좀 지루해질만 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좀, 좀 짧, 짧은 시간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강의 순서가 있는데 자, 우리 책은요, 여기 표지에도 보면 이론편, 실무편, 기출문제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강의할 때는 좀 상황에 따라 좀 페이지를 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그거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순서대로 나가기보다는 조금 다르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판단되는 부분은 좀 제가 다르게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강의하는 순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면은 좋겠어요. 자, 일단 제가 첫 강의 오리엔테이션 말씀드렸고, 제 강의가 여러분들의 합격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서 모두 합격하시고, 자, 벌써부터? <laughs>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